모유수유 십삼 개월 차 분유값 아껴서 주식 샀어요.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엄마 임꾸입니다. 오늘도 신박한 정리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장난감을 물려받아서 정리가 참 힘들었는데 올해 계획은 아이방 정리하는데 십 분만 소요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며 아이 스스로 정리할 수 있도록 물건의 자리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공간 박스가 유용하지만 물건을 때려넣는 용도가 되기 때문에 불필요한 것들이 쌓이기 좋은 상황을 만듭니다. 그래서 많이 구입하지 않으시길 바래요. 집이 복층 구조라 아이가 외출 후 옷을 벗어놓고 이 층에 가서 정리하는 게 쉽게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일 층 아이방에 걸었는데 볼 때마다 정리해야겠다 싶었어요. 신박한 정리 공간 크리에이터 이지영님 영상 참고하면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높이를 맞춰라. 두둥. 아이는 작은데 높은 것들이 있으면 부담스럽게 느껴질 것인데 둘째 낳고 키우느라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 이제야 인지가 돼요. 둘째도 이제 십삼 개월 되었으니 다 큰 거죠. 이 층에 있던 책장인데 가로로 눕혀서 배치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높이가 많이 올라오지 않게 해주는 게 좋은 것 같고요. 높이를 맞춰주는 거. 이것도 공간 배치의 중요한 요소더라고요. 잡동사니 정리 들어갑니다. 많이 정리했는데도 뭐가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Oh my G. 벽은 이미, 액세서리는 이렇게.
장난감은 당근마켓으로 팔기도 하고 사기도 하고 어린이집 퇴소한 지 일 년이 되었는데요. 교구라고 뭘 보내주는데 플라스틱 장난감들 그거 안 받아서 속이 참 편합니다. 청소 완료! 장난감 방이 정리하기 두렵지만 직면해서 청소에 드는 시간을 줄이고 아이도 정리 습관 기르고 정리정돈된 공간이 아이의 정서를 더 안정시킨대요. 전 저의 턱걸이를 보면서 정서가 안정돼요. 아이들 놀 때 옆에서 턱걸이 하려고 배치했어요. 올해는 다시 tension up 해야지요. 늘어지다 훅 갑니다. 육아든 살림이든 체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보이지 않는 곳에 옷걸이 설치해서 외투 정도 거는 걸로. 엄마는 모두를 위해서 아프면 절대 안 돼요.
문을 딱 열었을 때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아이들 방이어가지고 일단 높으니까 뭔가 높은 게 들어가 있으니까 답답하고 불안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원래 세워서 쓰는 건데 눕혔어요. 중간에 사이사이 칸막이들을 다 떼내고 눕히고 그 위에 기존에 있던 수납장을 다 올리고, 장난감을 하나하나 산 게 아니라 주변에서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것들 쟁기다 보니까 정리정돈이 안 돼서.
엄마 좋아, 지금 그래요.
뭐가 좋아?
나는 여기 놀이방이 너무 좋아. 지금 좋아. 향수가 보시게.
음, 좋아요. 이 컨디션 유지할 수 있어요? 이제 청소가 여기에 또 남았어요. <laughs> 내가 울고 싶다. 이 집안일이란 말입니다. 이 퍼즐이 끊임없이 맞춰가는 퍼즐.
옷방으로 철제 선반 옮겨와서 설치 중입니다. 그런데 대참사가 일어났어요. 행거가 무너졌습니다. 신발 조카 크레파스 식빵 시베리안 허스키. 미래는 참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뭐 하나 더 낑겨 넣으려다가 이런 쉐떠의 경험을 욕심을 내려놔야겠지요. 청소하면서 큰 교훈 획득했습니다. 청소도 참 끈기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습관이 생기면 나름의 힘이 생깁니다. 청소가 마무리가 되지요. 제가 청소하는 이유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집안일에서 허무하게 소모되는 일을 줄이고 생산적인 일에 시간을 들여 패시브 인컴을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첫째 모유수유 이 년 반 했고 둘째 모유수유 십삼 개월 차입니다. 기저귀도 청기저귀 사용하고 급할 때 당근마켓에서 반값으로 기저귀 구입하고 물티슈도 거의 안 쓰고 물로 씻기거나 손수건 이용했어요. 절약한 돈으로 주식 샀습니다. 돈 번 거죠.
아하하하하 아하하. Oh my God. 아, 이게 끝이 없을까?
왜 끝이 없을까요? 그것은 내 마음에 달렸습니다.
음. 으이, 으이, 으이. 아.
결혼했더니 세탁소에 입사했습니다. 빨래와 함께 경력 오 년 된 아지매입니다.
시간은 고장나서 거의 안 버렸는데 버릴 때가 됐구나.
세탁기가 빨아주는 시대에 살아서 감사합니다. 지쳤어도 쭈쭈는 먹여야 해요. 아이들 머리도 셀프로다가 잘랐어요.
안녕하세요.
삐뚤빼뚤. 그래도 아기는 머리도 다 이쁩니다.
야, 좋아요.
미래의 유튜버가 될 인재입니다.
나는 나는 엄마랑 같이.
뽀로로 한잔하고 다시 청소 출발.
됐어. 네 건 네가 다 먹었어.
하지만
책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 당일 볼 책은 따로 빼서 보고 다시 제자리에 놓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중요한 것 같아요. 벌려놓으면 둘째는 다 찢고 첫째는 바닥에 찢으라고 깔아놔요. 공인중개사 올해는 좀 붙어야 할 텐데 공부 꼭 할 거예요. 미친 듯이 공부만 하고 싶습니다. 공부만. 동기부여는 높아졌는데 시간이 없다는 게 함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들어 가야죠. 아이들 옷도 작아진 것은 드림이나 당근으로 팔고 미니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애들 재우고 티비 보면서 스트레칭하기. 요 시간이 행복합니다. 나만의 시간, 소중해. 올해는 운동 꼭 많이 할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서 턱걸이를 하고 있습니다. 오만 년 만에 땡기는 턱걸이. 그래도 청소를 워밍업해서 차근차근 해 나가면 더 좋아질 것입니다. 올해 서른아홉 살이 되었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배움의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젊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은 참 소중합니다. 현실에 치여서 징징거리기보다 주어진 현실에서 작은 것들을 극복하며 살아가는 기쁨이 큽니다. 첫째 낳고 길렀을 때의 마인드와 둘째 낳고 기르면서 마인드는 또 다르고 코로나로 가정보육하면서 어려움이 많았지만 그 안에서 배움 또한 있었습니다. 그래, 알았어. 더 단단해지는 제 자신이 좋습니다. 저는 흔들리지 않는 나무 같은 엄마가 되고 싶습니다. 나의 삶에 큰 의미를 주는 아이들이 있어 감사합니다. 나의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지만 에너지를 더 많이 만들 수 있는 몸과 마음으로 업그레이드 되면 됩니다. 올해는 더 많은 것들에 도전을 하면서 살 것이고 이천이십일 년이 기대가 됩니다. 모유수유를 하고 청기저귀를 쓰고 물티슈를 안 쓴 이상한 엄마, 유난스러운 엄마같이 보였을 수도 있지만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을 해주고 싶었고 근검 절약을 통해 성장했으며 절약한 돈으로 주식을 사서 아이들에게 의미 있게 주고 싶습니다. 트레이너 출신이고 지금은 육아로 집에 있지만 유튜브를 통해 나와 같은 상황에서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운동하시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할 수 있다고. 육아는 체력이 없으면 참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체력이 있으면 주체적으로 이끌어 나가면서 그 안에서 소중한 소소한 행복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매일 스쿼트를 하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단 열 개라도 인지하고 실행에 옮기면서 나아가야 무너지는 몸을 잡을 수 있습니다. 엄마는 건강해야 합니다. 트레이너인 저도 참 힘든 일이지만 해 나갈 계획입니다. 저도 육아로 휘청거렸고 울었고 괴로웠고 지금도 힘들지만 지나고 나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때가 아이 키울 때라는 말을 믿습니다. 그때를 현명, 현명하게 보내고 싶어요. 영상에서 보면 제가 엄청 떡들여 나오나 봐요. 실제로 보신 분들은 놀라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체구가 작아서 백칠십에 육십삼 킬로그램인데 체중이 늘더라도 근육량이 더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엉덩이가 뒤로 빡 더 커지고 팔도 근육이 빠바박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개취죠. 뭔가 딱 보면 막 뛰어다닐 것 같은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공기 빠진 풍선 마냥 마음에 안 들지만 맹걸어 봐야죠. 제 채널 이름이 임꾸잖아요. 임선영의 임, 꾸준히의 꾸. 꾸준히 뭔가를 한다는 의미로 임꾸입니다. 첫 번째 꾸준히는 운동이죠. 운동하면서 아이랑 노는 것도 재미져요. 블로그도 십 년째 쓰고 있는데 꾸준히라는 건 참 힘이 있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전 꾸준히 패시브 인컴 되는 엄마가 되고 싶어요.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기대해주세요. 우리 둘째는 아침부터 엄마 따라다니면서 꽁냥거리고 있어요. 우리 둘째의 첫 번째 꾸준히는 쭈쭈 먹기겠죠? 주도적으로 쭈쭈를 먹고 있습니다. 삼 년을 먹일 계획인데 둘째가 먹기 싫으면 그때 그만두는 거죠. 유익함이 아주 많기 때문에 불편한 이유들을 생각하지 않고 좋은 것만 생각하면서 모유수유 고고싱 하고 있습니다. 자연분만하고 모유수유 한 것은 참 잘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스트레칭 하는데 쭈쭈 먹고 있는 둘째 보면서
사랑 뿜뿜입니다. 이보다 더 좋은 선물은 없어요. 애착도 특별하고 모성애도 더 강력해지고 엄마가 되어 인생 더 찐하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찐하게 감사하며 살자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요.